이십삼 년 유월 고일 모의고사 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문제가 비교적 쉽고 특별히 언급할 내용도 많지 않지만은 여러분들에게 조금 이해되는 부분, 조금 더 강화시켜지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하는데, 그리고 일 번서부터 십 번 여기 앞부분은 워낙 문제가 쉽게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그냥 간단간단히 그냥 넘어갈게요. 다, 다 아실 거라고. 자, 이거 풀면은 우리는 어떻게 되겠어요? i 마이너스 i 제곱인데 i 제곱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돼서 일 플러스 i 이렇게 우리가 계산하면 되겠네요. 이 번 문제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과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구엑스 육이니까 이렇게 계산해 보면 요건 x제곱이 되고 이렇게 계산하면 오엑스 되고 더하기 구가 된다는 걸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네요. 자, 이것이 삼 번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팔엑스 플러스 a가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어 떨어질 때 a 값은 뭐냐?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주어진 식은 엑스 마이너스 삼의 큐엑스니까 이 큐엑스 값에 상관이 없으려면 삼만 대입하면 되네요. 그러니까 여기다 삼 대입해서 풀어봐라 이런 소리겠죠. 삼의 세제곱하면 이십칠, 여기 삼 하니까 이, 구, 십팔, 삼, 팔에 이십사 더하기 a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여기가 구가 되니까 이십사 빼기 구 하면은 십오가 우리가 주어진 값이 우리가 십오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금방 알 수 있네요. 자, 세 번째 문제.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x 이렇게 우리 식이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요거는 계산해 보면은 첫 번째는 요거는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b인데 양쪽이 똑같아야 되겠죠? a는 이, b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면 a는 이, b는 마이너스 삼 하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또 약간의 테크닉을 안다면은 우리가 나중에 이제 이런 거 조금 풀이 보는 데서 a 플러스 b를 요 결과 문제를 딱 보면 a 플러스 b를 만들려면 x 대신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도 우리가 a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a가 넘어가면서 a 플러스 b가 나올 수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일이 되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은 여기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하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는 일이 되고 이, 일에서 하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 더하기 b 이런 형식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요게 일로 넘어오고 요게 일로니까 a 플러스 b는 역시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우리가 약간 테크닉을 그래도 뭐 큰 차이 없을 것 같고요. 자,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오다. 우리는 이런 부등식이 있을 때는 자, 여러분들이 다 아시겠지만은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오다. 절대값이 붙어 있으면은 요 절대값이 붙어 있으면 요게 양수일 경우에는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오에서 마이너스 오 사이가 된다. 이렇게 우리가 한꺼번에 풀면 좋고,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예를 들어서 오보다 크다. 절대값이 오보다 크다. 그러면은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오보다 큰 경우도 되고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오보다 작아도 되고, 그러니까 요렇게 두 가지 경우를 우리가 풀어야 된다. 그래서 요거 풀기만 하면 되는 문제가 되네요. 자, 그래서 요거는 삼이 양쪽으로 넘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이엑스는 팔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일에서 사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금방 a 플러스 b는 삼이 되겠네요. 자, y는 x제곱 더하기 오엑스 더하기 구가 y는 x 플러스 k와 만나지 않는 k의 개수는 몇 개냐? 뭐 가장 기본적인 우리가 여러분들이 풀이법은 두 개가 만나지 않으니까 두 개 연립하면은 근이 없다는 게 되니까 x의 제곱 더하기 오엑스 더하기 구는 x 플러스 k 이렇게 놓고 일로 넘어가니까 x의 제곱 플러스 사엑스 더하기 구 마이너스 k는 영이다. 이런 거 푸는데 요것이 사보다 커버리면 영보다 커버리게 되겠죠? 그래서 구 마이너스 k가 사보다 크게 되면은 만나지 않는다. 사가 되면 중근이 되겠죠. 우리 반의 제곱 이렇게 풀어도 되고, 물론 사분의 d를 써서 사분의 d를 써서 b prime의 제곱, 다시 말해 이의 제곱 마이너스 ac 하니까 구 마이너스 k가 영보다 근이 만나, 근이 없어야 되니까 우리가 이렇게 풀어도 좋고 뭐 다 똑같네요. 그래서 a는 오보다 작으면 된다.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네 개의 경우가 우리가 해당 조건에 만족하게 되겠네요. 자, 요거는 이공이사, 이공이삼, 이거 요런 문제가 있을 때는 가운데 숫자를 문자로 바꾸는 게 더 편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사실은 요거를 자꾸만 놓고 보면 요걸 이공이삼 더하기 일로 딱 바꿨으면은 요렇게 전개하면 이공이삼의 제곱 더하기 이공이삼 더하기 일인데 이공이삼 더하기 일이 이공이사라서 요거하고 요거가 그냥 약분이 되네요. 그래서 그냥 이공이이가 정답이 되겠어요. 자, 엑스와이, x의 세제곱 y, 엑스와이 세제곱 빼기 x제곱 빼기 y제곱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엑스와이하고 x 플러스 y. 자, 이거는 이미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요 엑스와이만 살짝 바꿔버리면은 엑스와이는 얼마가 되나요? 엑스와이가 요거 두 개 곱하면은 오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금방 알겠죠? 일 마이너스 사아이의 제곱해서 오가 되고 x 플러스 y가 되면 어떻게 되겠죠? 요거 두 개 더하면 이가 되네요. 그렇죠? 실제로 요것은 그래서 요거 엑스와이만 먼저 살짝 해보면은 오 되니까 오엑스의 제곱 오와이의 제곱 빼기 x제곱 빼기 y의 제곱이니까 사 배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되네요. 이거는 뭐 여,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x 플러스 y의 제곱 빼기 이 엑스와이 요렇게 주어진 식을 요 안에 부분 바꾸면은 우리가 금방 되네요. 그렇죠? 요거는 그래서 x 플러스 y의 제곱이 이가 되고 엑스와이가 오가 된다. 그래서 여기는 사 빼기 십이 되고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사, 육에 이십사 이렇게 우리가 풀면 되네요. 사실은 문자가 이 방정식을 풀 때 제가 강조하는 게 문자 몇 개, 식 몇 개부터 해서 이것이 부정방정식 꼴에 해당되는 거냐 그냥 하느냐. 근데 이 문제는 뭐 엑스와이 문자 두 개, 식 두 개 그대로 있으니까 사실은 y는 삼 마이너스 이엑스를 여기다 대입해도 되지만은 여러분들에게 십 번은 아주 일단 쉽게 주려고 선생님들이 신경 써서 쉽게 주는 거니까 아마 좀 더 쉬운 방법이 있을 거다 생각해보면 요거 인수분해 금방 되네요. 이엑스 플러스 y, 이엑스 마이너스 y는 이십칠이 되기 때문에 이엑스 플러스 y가 여기서 삼이라고 그랬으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y는 이십칠에서 구가 된다는 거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y는 구라는 것을 우리가 금방 알 수 있네요. 요거 두 개 더해버리면은, 더해버리면은 사 엑스가 되는데 사 엑스는 십이 되니까 x는 삼이 되겠죠. x는 삼이 되고 x가 삼이니까 y는 마이너스 삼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우리가 금방 알다. 이거는 마이너스 삼이 돼서 우리는 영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금방 알 수 있네요. 자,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가 영인데 한 근이 이 마이너스 i고 b 마이너스 a 값이 얼마냐? 에이비는 real number에 해당된다. 그래서 실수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우리가 요것도 여러분들이 알겠지만은 이게 실수일 때는 한 근이 허근이면은 다른 한 근은, 다른 한 근은 우리는 켤레가 된다. conjugate가 된다고 우리가 conjugate, 켤레근이라 그래요. conjugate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물론 이 마이너스 i를 여기다 대입을 해가지고 뭐 복소수의 상등, 응? 상등을 이용해서 실수 부분하고 허수 부분이 서로 같아. 그러니까 오른쪽이 우변이 영이니까 실수 부분도 영이 돼야 되고 허수 부분도 영이 된다. 이렇게 얘기해도 좋지만은 우리는 여기 실수란 조건이 당연히 있고 이 플러스 i라고 다른 한 거는 이 플러스 i니까 두 개 더하면 사가 되겠죠. 두 개 곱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두 개 곱하면은 이는 사에서 오가 되네요. 그러니까 주어진 식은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오 꼴에서 여기가 앞에 이만 맞춰주니까 전체 이를 곱해주기만 하면 우리가 될 거다. 그러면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십은 영이 돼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팔이요, b는 십이 돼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금방 알 수 있다. 우리가 이렇게 풀면 되겠네요.